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처음 다 보는 학생들인 것 같은데 저는 인천에서 왔어요. 인천 한사랑교회 우리 장익순 목사님의 아내 되는 성경희 사모라고 합니다. 여러분 만나 뵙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그러면 잠깐 제가 기도하고 짧은 시간 좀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느님 아버지, 이 시간 성령님께서 저의 입술을 주장하여 주셔서 온전히 아버지께 영광 돌리는 간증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렇게 여러분을 만나러 오게 될지 몰랐는데 갑작스러운 성령의 인도하심이 있어서 이렇게 오게 됐어요. 저는 원래는 불교를 믿는 가정에서 태어났어요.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절에 다니면서 불교를 열심히 믿는 그러한 집에서 태어나서 불교를 믿고 있다가 제가 서울 공대를 나오고 카이스트를 다녔었거든요. 그래서 이 세상에서 나는 공부만 열심히 하면 모든 인생이 행복해지고 잘 되나 보다 하는 그러한 생각을 가지고 열심히 공부해서 서울 공대에 들어가고 졸업한 후 카이스트 연구소에서 일하게 되는 그러한 경험이 있지만은 그것으로는 제 인생이 참 만족을 몰랐어요. 그리고 참 평안이 없었어요. 항상 무언가 왜 이렇게 살아야 될까? 왜 이렇게 열심히 공부를 하면서 경쟁을 하면서 이렇게 살아야 될까? 인생의 참 의미는 무엇일까? 어디에 참 평안이 있는 것일까? 죽으면 어떻게 되는 것인가? 이러한 인생에 대한 문제들의 해답을 찾지 못하고 항상 불안 가운데서 그렇게 살고 있다가 우리 주님께서 저를 기적적으로 카이스트 그만두고 혼자 이렇게 지내게 될 때 주님께서 저를 찾아와 주셔서 기적적으로 만나게 해주시는 체험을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예수님에 대한 복음의 말씀을 듣게 되었고, 아, 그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나는 정말 영원히 지옥불에 떨어지는 불쌍한 인생이구나 하는 것을 깨달아서 예수님을 마음속에 영접하게 되었는데, 그때 성령님이 제 마음속에 임하시면서 얼마나 마음이 평화롭고 평안하게 되었는지, 아, 정말 여태까지는 경험해보지 못하고 알 수도 없는 그러한 참 평안이 제 마음 가운데 오면서 이렇게 자연들이 바라봐지게 되고, 아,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창조하셨구나, 우연히 생긴 게 아니구나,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구나. 그래서 너무너무 막 나무들이 아름답고 꽃들이 아름답고 막 그런 체험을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주님이 제 마음속에 오셨는데, 너무너무 이제 궁금한 거야. 우리 주님이 어떤 분인지, 또 성경 말씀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런 것들이 너무 궁금했었는데 마침 어떤 분이 저에게 말씀 테이프 30개를 한꺼번에 갖다 주어서 그 말씀 테이프를 매일매일 이렇게 듣게 되었어요. 들으면서 아, 이거구나, 이거구나. 인간이 무엇인지, 사람이 무엇인지, 왜 사는 것인지 그런 거에 대한 의문이 말씀 듣는 중에 풀리면서 너무너무 속이 시원하고 너무 기쁜 그러한 체험들이 있게 되었어요. 아, 사람은 그냥 몸만 있고 정신만 있는 그러한 존재가 아니라 바로 영이라는 기관이 있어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아는 그러한 영적인 존재로 하나님이 만드셨구나. 나는 바로 영이구나. 정신만 있는 게 아니구나. 근데 내가 죄 때문에 영이 죽었었는데 예수님을 믿었더니 그 영이 바로 다시 살아나서 거듭나게 되었구나. 나는 이제 산 영이 된 거구나. 이런 말씀들을 깨닫게 되니까 내 영혼이 너무 기뻐가지고 진리를 알게 되니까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한다고 내 영혼이 너무너무 자유케 되면서 너무 기쁜 거예요. 아, 그래서 이제 주님을 더 알아야 되겠다, 알아야 되겠다 계속 이제 말씀들을 들으면서 주님을 더 알고 더 알고 더 알고 하다 보니까 너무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이 생기게 되면서 아, 우리 주님 너무 좋으신 분이고 이러한 분이구나, 이러한 분이구나 그런 걸 깨닫게 되면서 주님 앞에 계속 나아가서 기도하면서 주님 저 좀 사용해 주세요. 주님을 너무 사모합니다. 주님 일을 하고 싶습니다. 주님을 위해서 살고 싶습니다. 하면서 기도하게 되었는데 하나님께서 저의 남편을 만나게 해주셔서 둘이 이렇게 합하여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러한 사역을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저희들에게 얼마나 주님께서 강하게 임재해 주시고 강력하게 기름을 부어주시는지 막 새벽부터 기도하고 또 주님께 나아가서 기도하고 하면은 주님께서 계속 주님의 사랑을 마음 가운데 부어주시면서 이제는 내가 이렇게 너를 사랑하는 마음을 많이 부어주었으니까 너는 이제 나가서 영혼들을 찾아다니면서 전도하라고 복음을 전하라고 그러한 말씀을 주셔서 나아가서 영혼들을 만나는 영혼들마다 복음을 전했더니 다 주님께로 돌아오는 그러한 굉장한 역사가 있었어요. 그랬는데 제가 다리가 이렇게 마비가 되고 지금처럼 이렇게 잘 걷지를 못하게 되는 그러한 사건이 있어가지고 다리를 못 쓰게 되니까 나가서 영혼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없게 되었잖아요. 아, 그래서 너무너무 이제 낙심하고 실망하고 있는데 그래서 교회도 못 나가고 항상 집에서 누워서만 있고 앉아서만 있고 그렇게 실망하고 있다가 주님께 제 다리 좀 고쳐달라고 나가서 영혼들에게 복음 전하고 싶으니까 다리 좀 고쳐달라고 그래서 기도하는데 주님께서 제 다리를 점점 만지기, 처음에는 이 정도가 아니라 아예 앉은뱅이 있잖아요. 앉은뱅이처럼 이렇게 앉아서 엉덩이를 이렇게 걸어다니는 그러한 신세가 되었었거든요. 엉덩이를 이렇게 걷기만 하는 그런 앉은뱅이였는데 주님께서 여러 사람들의 기도를 통하여서 저를 일으켜 주셔서 이렇게 그래도 요만큼이나마 걷게 되는 그러한 기적까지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처음에는 걷고자 하는 그러한 소원함도 없었어요. 그런데 얼마 전부터 주님께서 강력하게 걷고자 하는 그러한 소원함을 자꾸 주셔서 기도케 하시고 또 여러 사람들의 기도를 통하여 저를 자꾸 만져주셔서 이제 자꾸 이제 좀 더 잘 걷게 되고 잘 걷게 되고 해서 여기까지 오게 되었는데 이제 저의 소망은 다른 것이 아니라 이제 완전하게 옛날의 건강을 회복하여서 이제 온전히 걷게 되어서 이 걷는 다리로 나아가서 영혼들을 찾아다니면서 복음 전하는 그러한 사명을 감당하고 그다음에 교회를 또 우리 교회에 보내주신 그러한 귀한 영혼들 섬기고 사랑하는 그러한 은사를 다시 회복하여서 우리 영혼들을 섬기고자 하는 그러한 소원함이 생겼거든요.
아멘. 아멘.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도 제 간증을 듣고 제가 생각나면은 저를 위해서 하나님 다리 좀 온전하게 고쳐주셔서 복음 전하고 영혼들을 섬기는 그러한 귀한 사역을 할 수 있도록 그러한 사역자로 다시 회복될 수 있도록 이렇게 은혜를 부어달라고 저를 위해서 좀 기도해 주십시오.
아멘.
제 간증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감사했습니다.